홍익여행사의 황윤아 대표님, 현대마
여행사연합회 김형미 회장님과 어, 여행사 대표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를 드립니다. 어, 오늘 우리 창원시와 어, 여행사연합회 간의 업무 협약 체결은 어, 창원 관광 발전을 위해 큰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 국내외 인바운드 전문 여행사로 구성된 여행사연합회의 노하우와 어, 창원시의 열정이 하나로 모아진다면 관광도시 창원의 위상이 한층 높아질 것입니다. 어, 창원은 임진왜란 당시 단 한 명의 백성도 적에게 항복한 사람이 없다 하여 왕으로부터 창원 대도호부라는 지명을 하사받을 정도로 호국 정신이 강한 지역이었습니다. 하는 세계 사격선수권 대회가 열리는 도시입니다. 어, 매년 사월이 되면 세계 최고의 벚꽃 향연인 군항제가 펼쳐지는 도시가 바로 창원입니다. 어, 벚꽃 풍경 중에서도 절경인 진해 경화역과 여좌천은 미국 씨엔엔이 선정한 한국의 가볼 만한 곳 오십 개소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가을에는 국화 향기가 그윽한 바다를 만날 수 있는 도시이기도 합니다. 전국에서 국화 축제를, 축제를 많이 하고 있지만 바닷가에서 국화 향기를 음미할 수 있는 곳은 창원이 유일합니다. 창원시가 야심차게 추진하고 있는 로봇랜드, 구산해양관광단지, 진해 명동 마리나 등 대규모 관광 프로젝트가 완공되면 창원은 동남아시아의 중추적 관광도시로 거듭날 것입니다. 오늘 체결할 업무 협약이 창원시가 관광도시로 거듭나고 더 큰 창원으로 발전할 수 있는 도약대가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창원 관광 활성화를 위해 참석해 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면서 건강과 행운이 늘 함께 하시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역시나 밤에 봤던 그 창원보다는 나오면서 보니까 훨씬 나 돌아갈래로 시작되는 귀천의 그 작가 천병상 시, 예, 천상병 시인도 여기 출신이란 거는 처음 알았습니다. 그래서 문화와 예술과 모든 그 산업이 어우러진 도시라는 걸 재인식을 하는데 크게 감명을 받았습니다. 앞으로도 또 저기 오신 세 분과 함께 저희 여행사 연합회도 창원과 함께 큰 노력을 하면서 창원 그 관광 발전에 기여하도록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하겠습니다. 다 하실 거죠? 네.
서명은 시장님과 여행사연합회.
자, 좀 웃으십시오. 하나, 둘.
네. 웃으라 하면 웃음이 더 안 나와요.
됐습니다. 같이 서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참석자 모두 사진 촬영을 하시겠습니다.
좀 내려주세요. 머리 걸립니다. 하나, 둘, 셋.
저 날이 흐려가지고 저 오늘 나가면 약간 좀 쌀쌀하겠다.
예, 날씨가 쌀, 쌀쌀, 예,
이 햇빛만 나오면은 완전 봄입니다. 여기.
음,
여기 완전. 겨울에도 이게 저 골프 치는데 티를 꼽아도 티가 그대로 꽂혀요.
예, 어, 겨울에,
우리 서울에서는 막 이거 이렇게 누르고 꼽잖아요. 여기서는 그냥 그대로 그냥 티가 꽂히니까. 어, 그래서 예.
땅이 어딘가.
앞으로 이제 창원 쪽에서 골프 투어도 좀 만들고.
어, 골프가 오히려 여기가 겨울에는 더 좋아요.
여기 골프 팔았군요.
되게. 예.
아, 골프 투어도 괜찮습니다. 그 구급 투어도.
음.
저희들도 구호만 유출 그런 그 예,
잘 부탁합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자주 놀러 오셔가지고 오세요.
예, 예, 예.
오가지고 내가, 내가 제조하는 거 맛있게 하고.
예.
예.